인천 송도 거주 십오 년 경력의 부동산 전문가가 알려드리는 월 이자 평균 사십만 원 이상 절감 가능한 금융 솔루션입니다. 고금리 시대, 대환대출과 후순위 담보대출로 현명하게 대처해보세요. 송도 지역 아파트 소유자를 위한 맞춤형 대출 상담을 통해 고금리 부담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더샵송도마리나베이에 거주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겸 대출 상담사 송도국제도시 부동산거래소 이정헌입니다. 송도 지역에서 십오 년간 부동산 거래와 금융 상담을 전문적으로 해왔으며 천 건 이상의 대출 상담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들의 재정 계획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송도 지역의 주택담보대출 평균금리 현황과 이를 개선할 수 있는 효과적인 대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재정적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현재 송도 아파트 소유자 중 약 사십 퍼센트가 칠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 대출을 보유하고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금리 상승기에 체결된 계약들은 이자 부담이 매우 큽니다. 삼억 원 기준 월 이자 부담 백칠십오만 원 이상으로 가계 예산의 상당 부분이 이자 상환에 소비됩니다. 높은 이자 부담으로 인해 생활자금과 비상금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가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금리로 인한 재정적 압박이 가족 구성원들의 삶의 질과 미래 계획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송도 주민 여러분께 단순히 금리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대출 기간 조정, 상환 방식 변경 등을 통해 월 상환 부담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종합적인 금융 전략을 제시하여 드립니다. 송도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위해 무료 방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시간과 장소에서 여러분의 금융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해드립니다. 중개, 금융, 세무까지 한 번에 연결 가능한 금융 전문가 공인중개사에게 맡겨보세요.